이처럼 아르바이트를 하는 학생들 중에는 힘들게 번 돈을 어려운 이웃을 위해 기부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바로 청춘 기부인데요. 땀의 의미를 찾아 무더위를 보내는 학생들을 이정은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어르신들을 위한 식사 준비가 한창인 노인복지관. 씻고 다듬는 분주한 손길 속에 어린 학생들이 눈에 띕니다. 할머니와 정답게 이야기를 나누면서도 버섯을 다듬는 손은 멈추지 않습니다. 열심히 조리도구를 씻고 물건을 나르면서도 힘든 기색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복지관에서 일자리를 찾은 어린 학생들. 방학을 맞아 일을 하고 있지만 용돈벌이는 아닙니다. 일을 해서 받게 되는 급여는 100% 기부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일을 해서 그 수익금으로 다른 사람한테, 그러니까 제가 이전에 했던 봉사의 방법이랑 다르게 해서 그분들이 필요한 거를 해주신다는 거에서 좀 약간 재미가 있어요.
청춘기부 참가자들은 모두 일자리를 구하기 전에 급여를 모두 기부한다는 내용을 약정합니다. 금전적인 기쁨을 맛볼 수는 없지만 더 큰 만족을 느낍니다. 호텔리어에서부터 사회복지사, 조리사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직종에서 일을 하면서 미리 사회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겁니다.
분들의 도움으로 인해서 제 기쁨도 있지만 제 미래의 어떤 진로를 정해주는 한 저의 인생의 장면이 된 것 같아서.
지역 기업체에서는 청춘 기부를 원하는 학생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했습니다. 필요한 노동력을 사용하면서도 남을 도울 수 있기 때문에 사회 환원의 일환입니다.
이런 도움을 받아서 또 더 또 사회에 나가서 얘 역시도 그런 좋은 일을 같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청춘 기부에 참여한 학생은 총 30여 명. 수원중앙복지재단은 이들이 10여일간 일해서 번 1,200여만 원을 전달받아 모두 위기 청소년을 위한 대안학교에 기부할 예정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정은입니다.